안녕하십니까? 지혜의 샘물을 찾아 떠나는 여정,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는 아주 특별한 한 소년에 관한 것입니다. 이십일 세기 디지털 시대의 심장부에서 태어나 우리와 똑같이 컴퓨터 게임을 즐기고 인터넷의 바다를 항해했던 소년. 그러나 그는 이 모든 것을 통해 하느님께로 가는 길을 발견했습니다. 어떻게 열다섯 살의 평범한 소년이 전 세계 가톨릭 신자들에게 깊은 영감을 주는 성인의 반열에 오르게 되었을까요? 이야기를 시작하기에 앞서 잠시 주님의 은총을 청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준다면 좋아요와 공유를 통해 이 거룩한 이야기가 더 많은 이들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여러분의 구독은 저희가 이 빛의 여정을 계속해 나가는데 큰 힘이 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 하느님의 평화와 축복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최근 바티칸에서는 전 세계를 놀라게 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 복자 카를로 아쿠티스의 전구를 통한 두 번째 기적을 공식적으로 승인하신 것입니다. 이는 곧 밀레니얼 세대의 첫 성인이 탄생함을 의미하는 중대한 발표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삼 일 교황청 시성성 장관인 마르첼로 세메라로 추기경과의 회의에서 교황님께서는 복자 카를로 아쿠티스의 시성을 최종 결정하셨습니다. 곧 추기경 회의가 소집되어 그의 시성식 날짜가 공표될 것입니다. 이로써 인터넷과 디지털 미디어의 수호성인이 될 젊은 성인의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카를로 아쿠티스는 천구백구십일 년 이탈리아에서 태어나 이천육 년 불과 열다섯 살의 나이에 급성 백혈병으로 선종한 평범한 십 대 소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삶은 결코 평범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성체성사에 대한 불타는 사랑을 지녔고 동시에 컴퓨터 프로그래밍에 놀라운 재능을 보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고통을 교황님과 교회를 위해 봉헌했으며 짧은 생애를 통해 하느님의 사랑을 증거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를 성인의 반열로 이끈 두 번째 기적은 코스타리카에서 온 스물한 살의 젊은 여성 발레리아 발베르데의 이야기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탈리아 피렌체에서 유학 중이던 발레리아는 자전거 사고로 머리에 심각한 외상을 입고 생명이 위독한 상태에 빠졌습니다.
의사들은 그녀가 살아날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말했습니다. 절망에 빠진 그녀의 어머니는 사고 육 일 후 딸의 구원을 위해 아시시에 있는 카를로 아쿠티스의 무덤으로 순례를 떠났습니다. 어머니는 카를로의 무덤 앞에서 눈물로 딸의 치유를 간절히 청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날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병원에 있던 발레리아가 스스로 호흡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열흘 후 그녀는 중환자실에서 나왔고 의료진의 모든 예상을 뒤엎고 빠른 속도로 회복했습니다. 불과 두 달 후 발레리아는 기적적으로 완쾌하여 자신을 위해 기도해준 어머니와 함께 카를로의 무덤을 찾아 감사의 기도를 올렸습니다. 이 기적은 현대의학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하느님의 놀라운 섭리였습니다. 카를로 아쿠티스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성인, 인터넷의 사도라 불립니다. 그는 기술이 인간을 지배하는 시대에 오히려 기술을 복음 전파의 도구로 사용한 선구자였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는 디지털 기술이 세상을 바꾸기 시작한 변혁의 시기였습니다. 우리 한국이 아이티 강국으로 발돋움하며 초고속 인터넷망을 구축하던 바로 그 시절, 카를로 역시 이탈리아에서 새로운 기술의 물결 속에서 성장했습니다. 그는 유튜브와 페이스북 같은 새로운 소셜미디어에 매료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단순히 시간을 보내거나 세속적인 호기심을 채우기 위해 인터넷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는 자신의 프로그래밍 재능을 사용하여 전 세계에서 일어난 성체의 기적을 기록하고 알리는 웹사이트를 구축했습니다. 이 웹사이트는 단순한 정보의 나열이 아니었습니다. 그곳에는 성체 안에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더 많은 사람, 특히 젊은이들이 만나고 믿게 되기를 바라는 카를로의 뜨거운 열정과 사랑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는 인터넷이라는 가상의 공간을 통해 사람들을 물질 세계에서 영적 세계로 이끌었고 그들이 하느님의 현존을 체험하도록 도왔습니다. 카를로의 삶은 오늘날 한국의 젊은이들에게 많은 것을 시사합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인터넷 환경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 젊은이들은 때로는 가상 세계에 갇혀 현실과의 연결고리를 잃어버리기도 합니다. 끝없는 에스엔에스 피드와 자극적인 콘텐츠 속에서 공허함을 느끼고 소비지상주의 문화에 휩쓸려 내면의 목소리를 듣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카를로는 인터넷의 위험성을 명확히 인지하면서도 그것을 선한 방향으로 사용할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미디어에 중독되거나 그 어두운 늪에 빠지는 대신 그것을 하느님의 사랑을 전하는 강력한 도구로 변화시켰습니다. 그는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당신은 인터넷을 통해 하느님의 사랑을 세상에 알리고 있습니까? 카를로의 삶이 우리에게 주는 또 하나의 중요한 메시지는 일상 속의 성덕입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그의 시복식을 앞두고 무덤이 공개되었을 때 사람들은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의 시신은 청바지에 나이키 운동복 상의를 입고 최신 운동화를 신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그것은 당시 십 대들이 가장 좋아하던 평범한 옷차림이었습니다. 이는 성덕이 세상과 동떨어진 특별한 사람들의 전유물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게임을 좋아하고 최신 유행에 관심 있는 평범한 소년, 소녀도 성인이 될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카를로는 포켓몬과 플레이스테이션 게임을 즐기는 열렬한 팬이기도 했습니다. 그는 하느님을 사랑하는 것과 자신의 취미를 즐기는 것이 결코 별개의 일이 아님을 삶으로 증명했습니다. 많은 젊은이들이 고민합니다. 세상 속에서 살아가면서 어떻게 거룩하게 살 수 있나요? 최신 스마트폰을 좋아하고 친구들과 어울려 노는 것을 즐기면서도 하느님을 사랑할 수 있나요? 카를로는 그렇다고 명확하게 대답합니다. 그 비결은 삶의 중심에 하느님을 모시는 것이었습니다. 그가 하는 모든 생각과 행동, 심지어 게임을 하는 열정까지도 하느님을 향해 있었습니다. 카를로는 모든 사람은 원본으로 태어나지만 안타깝게도 많은 이들이 복사본으로 죽는다 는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이는 타인의 시선이나 세상의 유행을 맹목적으로 따라가며 자신의 고유한 가치를 잃어버리는 현대인들에게 던지는 날카로운 경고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 각자에게 다른 누구도 가질 수 없는 고유한 재능과 사명을 주셨습니다. 카를로는 바로 그 원본으로서의 삶을 살았고 우리 모두가 자신만의 고유한 길을 통해 성인이 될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역동적인 신앙인이었습니다. 학교에 새로 전학 온 친구가 낯선 환경에 힘들어할 때 먼저 다가가 손을 내밀었고 부모님의 이혼으로 상처받은 친구들의 아픔을 진심으로 위로했습니다. 그의 마음은 항상 도움이 필요한 이들을 향해 열려 있었습니다. 이것은 거창한 업적이 아니라 우리 한국 사람들이 소중히 여기는 정과도 같은 따뜻하고 구체적인 사랑의 실천이었습니다.
오늘날 많은 젊은이들이 피씨방에서 밤을 새워 게임을 하거나 스마트폰의 작은 화면 속에서 세상과 단절된 채 살아갑니다. 그러는 동안 가족과 이웃의 아픔을 돌아볼 시간과 마음의 여유를 잃어버립니다. 카를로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진정한 관계와 소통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그는 자신의 인생을 하느님의 계획에 맞춰 프로그래밍하는 영혼의 프로그래머였습니다. 그는 예수님과 항상 함께 있는 것, 이것이 나의 인생 계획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죽음을 앞두고는 나는 내 삶의 단 일 분도 하느님께서 기뻐하시지 않을 일에 낭비하지 않았기에 기쁘게 죽을 수 있습니다. 라는 놀라운 고백을 남겼습니다. 이제 곧 우리는 최초의 밀레니얼 성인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청바지를 입고 컴퓨터를 사랑했던 소년 카를로 아쿠티스. 그의 이야기는 단지 한 개인의 이야기가 아니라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 특히 젊은이들에게 주시는 하느님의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그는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우리가 가진 재능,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의 기술, 우리의 평범한 일상 모두가 하느님을 향한 거룩한 도구가 될 수 있음을 말입니다. 우리 각자의 삶 속에서 원본으로서의 고유한 길을 걸으며 하느님의 사랑을 세상에 전하는 작은 성인들이 되도록 노력합시다. 복자 카를로 아쿠티스의 전구를 통해 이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이들이 자신의 삶 속에서 하느님을 발견하고 그분께서 주신 고유한 사명을 기쁘게 살아갈 수 있는 은총을 받기를 기도합니다. 주님의 평화가 여러분과 항상 함께하기를 빕니다.